네, 고성국 칼럼입니다. 얼마 전에 시진핑이 때문에 신라호텔이 아주 난리가 났잖아요. 중국 대사관이 전체를 다 대관하겠다고 했다가 갑자기 취소하는 바람에 신라호텔만 낙동강 오리알 돼버리고 그 브랜드 심각하게 훼손돼 버렸죠. 자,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 신라호텔을 예약했다가 취소하는 그, 그 전후 과정이 석연치가 않았는데, 예, 미국에서 발표한 트럼프 대통령의 일정을 보고서 비로소 이해가 됐어요. 아하, 지금 트럼프, 시진핑은 이재명이는 뭐 저 눈에도 안 차요. 맨날 쎄쎄거리면서 주옥주 고개 주 하는데 그건 무슨 저 눈에나 들어가겠어요. 그러니까 시, 이재명이 중요한 게 아니고 트럼프가 온다니 어떻게든 트럼프는 만나야 되니까. 그 이제 이재명이가 트럼프하고 시진핑이가 다 한국에 오는데 이걸 잘 이용해 가지고 서울에서 멋진 이벤트를 좀 해야 되겠다. 그래서 트럼프는 하얏트 호텔 쪽에 묵게 하고 시진핑이는 신라 호텔에 묵게 하면 같은 남산이잖아요. 그 거리가 차로 가면 그저 오 분 밖에 안 돼요. 어, 같은 남산에 있어요. 남산의 동쪽과 서쪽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딱 하면 이제 그 중간에서 뭐 이재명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트럼프랑도 만나고 시진핑이랑도 만나고 세 사람이 같이 만나고 뭐 이런 거를 아마 구상을 했던지 몰랐겠어요. 그런데 트럼프가 아유 나 저 한국에 가긴 가는데 내 하룻밤 묵을 계획 없어. 이래버리니까 서울은커녕 경주에서도 하룻밤 안 묵는 걸로 일정이 짜여지니까 시진핑이가 그러면 트럼프도 못 만나는데 신라호텔에서 이틀씩 묵을 이유가 뭐 있습니까? 그래서 취소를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상황을 이제 소급해서 이렇게 짜 맞춰 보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건 시진핑이도 트럼프도 이재명이는 아예 눈에도 없다, 계산에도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제가 대한민국 대통령이 트럼프나 시진핑의 눈에도 없다라고 얘기하는 제 심정이 이게 좋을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처지가 이렇다고 하는 것은 아무리 그 사실이 불편해도 우리가 직시해야 됩니다. 이게 우리의 생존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트럼프는 이달 말에 한국에 오는데 하룻밤 자지 않습니다. 그냥 당일치기로 아침에 왔다가 저녁에 갑니다. 그렇게 알려줬어요. 그래서 아침에 왔다 저녁에 가니까 서울로 오는 것도 아니에요. 김해공항으로 와가지고 경주로 갑니다. 그래서 경주에서 일 보고 다시 김해공항으로 해서 딴 데 가는 것 같아요. 아, 그거 저 비행기 노선. 예. 트럼프 전용기 타고 다니니까 공항만 있으면 돼요. 국제공항만 있으면 돼요. 예, 트럼프와 시진핑이 육 년 만에 정상회담을 경주에서 할 것 같기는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하고 시진핑이 만나는 것이 이제 핵심이니까 뭐 다른 건 다 밀리게 되죠. 그리고 아무리 뭐 트럼프라도 아침에 와서 경주로 왔다가 저녁에 다시 김해로 가서 뜨는데 시간이라는 게 뭐가 있겠어요. 그 중에 제일 중요한 핵심이 시진핑과의 회담일 거고, 그리고 나서 그날 이게 지금 이십구 일인데요. 이십구 일은 이십팔, 이십구, 삼십 이거는 APEC 정상회의가 열리는 날이 아니고 APEC 정상회의 전에 열리는 APEC 비즈니스 서밋, 비즈니스 서밋이 열리는 기간이에요. 그러니까 비즈니스 서밋에는 전 세계 그 기업 씨이오들이 참석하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오는 C, 기업 씨이오들하고 트럼프는 만날지 몰라요. 비즈니스 서밋에 참석해서. 그리고 떠나는 거예요. 이재명이랑 따로 만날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도 아직 몰라요. 그래서 트럼프도 오지 시진핑도 오지 막 이박 삼일씩 경주에서 서울에서 그 사이에 어떻게든 이 관세 협상 어떻게 좀, 좀 해보자. 이게 이재명 정권의 계산이었다면 그 계산은 완전히 어그러져 버린 겁니다. 예, 트럼프 대통령은 이십육 일부터 이십구 일까지 사 일 동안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사 일 동안 아시아를 방문하는데 이십육, 이십칠 일 박을 말레이시아에서 먼저 합니다. 말레이시아는 그냥 말레이시아 방문이 아니라 그곳에서 열리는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세안 정상회의가 있고 APEC 정상회의가 있는데 아세안 정상회의에는 트럼프가 말레이시아로 가서 일 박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세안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정상들을 만나요. 그런데 에이펙은 일 박을 안 하고 정상회의 기간에도 안 오는 거니까 에이펙은 완전히 패싱돼 버린 거예요.
말레이시아에서 아세안 회의 일 박을 한 다음엔 어디로 가냐? 일본으로 가요. 일본. 일박, 일본에서 이박 삼 일을 합니다. 일본에서 이박 삼 일을 해요. 그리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일찍 왔다가 경주에 들러서 비즈니스 서밋 참석하고 시진핑 만나고 그리고 잠도 안 자고 그날 저녁에 미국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 이재명 정권이 완전히 패싱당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덤으로 에이펙까지 패싱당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에이펙을 패싱해야 될 이유는 사실은 별로 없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꼴 보기 싫어서 그런지 에이펙까지 패싱시켜버린 거예요. 베선트 미 재무장관은 어제 그저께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앞으로 자, 가장 주목해야 될 것은 이달 말 한국에서 열리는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간의 별도 회담이다. 그러니까 그거 말고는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한국에 와도 이재명이 때문에 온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이 만나러 오는 것도 아니고 에이펙 정상회의 참석하러 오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말레이시아 와서 아시안 회의 참석하고 일본 이박 삼 일 방문하고 온 김에 마침 에이펙 열린다고 하니까 경주는 가는데 그 기간에 정상회의가 아니니까 그냥 비즈니스 서밋에 참석하고 그 회의에 온 데는 시진핑이 만나고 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에이펙이 완전히 패싱당해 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트럼프가 온 김에 뭐 관세 협상 어떻게 마무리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트럼프가 한국을 오기는 오는데 에이펙 정상회의에 오는데 에이펙 정상회의는 참석을 안 해. 한국에 오는데 이재명과의 공식 만남은 지금 확정이 안 돼. 그러니까 차라리 오지를 말지. 와서 이렇게 가버리면 그야말로 창피 주는 것 아닙니까? 일부러 이렇게 일정을 짠 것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미국은 전 세계를 상대로 수많은 외교를 지금 주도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외교적 수단이 너무 많아서 우리가 당해낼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완전히 세워놓고 바보 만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이 진짜 싫은 모양이에요. 어디 나한테 와서 거짓말을 하고 뭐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이 생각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 정말 안 하느니만 못하는 행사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중간에 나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뭐 에이펙 회의 한다고 그냥 판 벌려놓고서 오히려 완전히 패싱당해버리니까.
더구나 우리는 그냥 당일치기로 하면서 일본에는 이박 삼 일을 할애했다는 것은 뭐냐면 미국의 아시아 태평양 전략에 있어서 일본은 엄청 중요한 나라인데 한국은 저 이재명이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못 믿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예, 트럼프와 미국으로부터 완전히 패싱당하고 있는 이 이재명 정권. 핵심은 외교안보 영역 그리고 반민주주의, 반인권, 반종교적인 이재명 독재. 결국은 이 두 가지 문제다. 이 문제를 풀지 않으면 관세고 뭐고 안 풀린다. 이게 안 풀리는 동안에는 우리 기업들은 엄청난 부담을 계속 온몸으로 받을 수밖에 없다. 예, 이 정말 냉엄한 현실을 이번에는 막상 이 트럼프의 이재명 패싱이 현실화되는 이 시월 말 십일월 초를 겪으면서 이재명 종북 주사파 정권도 진짜 뼈저리게 느끼게 될 겁니다. 자, 고성국 칼럼이었습니다.